크기는 작지만 금방 잡아서 아주 싱싱한 임연수와 바닷가에 사는 동료 양봉인이 직접 따온 미역으로 끓인 미역국.
아, 맛있겠다.
아, 정말 담백하고 맛있네요. 임연수하고 미역에는 아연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아연은 면역력을 강화하기도 하고 남자들의 전립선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또 임연수에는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는데 눈 건강에 아주 좋아요. 그럼 임연수 한번 손질해 볼까요?
지인이 새치 작은 거를 줬는데 금방 잡아온 생물이에요. 근데 그 동네에 오래되신 분 말씀이 요 새치를 넣고 미역국을 끓이면 담백하고 맛있다네요. 그래서 미역국을 한번 끓여 먹어볼게요.
비, 요, 요런 데서 비린내가 좀 날 수 있어갖고 다 잘라놔. 깔끔하게 잘라.
아, 지느러미 이런 걸 깨끗이 손질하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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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르고, 음, 예, 없애려고 그래요.
음. 저 새카만 건 안 없애?
이렇게, 음, 예, 이렇게 벗겨주면 돼요.
응, 그런데 비린내 나던데.
그리고 뭐 여기는 그냥 비린내가 나니까 없애도 돼요.
그치.
어차피 이렇게 살만 할 거니까. 음, 음, 이렇게.
자, 물이 끓기 시작하면 새치, 손질한 새치를 넣고 익혀, 익혀서 미역국을 끓여 볼 거예요. 자, 새치가 조그맣죠?
이거 익네요. 이거 색깔이 변했잖아.
음, 벌써 익었네. 응?
예, 좀 더 안에까지 익어서 요 육수로, 육수를 잡을 거니까 좀 더 끓여도 될 것 같아.
아, 아, 그 국물로 육수를 끓여 하는구나.
예, 예. 가시를 좀 발라내고
내가 그 광어 미역국은 먹어봤지만 이 새치 미역국은 처음이네.
그렇게 한번 먹어봅시다. 오래 끓이는 것도 좋으니까 잘 익으니까. 이렇게. 껍데기도 뭐 칼 좋다니까 그냥 넣고.
껍질에 콜라겐이 많다잖아.
음,
콜라겐.
음, 음.
생선 껍질에.
근데 가시가 좀 많아서, 음, 큰 가시만 발라내야 되겠다. 예.
특유의 냄새가 나네. 음. 비린내는 아니네.
음. 요거는 속초 이렇게 앞에 앞바다에 가서 지인이 따온 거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한 이틀 정도 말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
어이구.
예. 요 미역은 끓이고 나면 시커멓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한번 해볼게요.
생으로 살짝 데쳐갖고 초고추장 찍었는데 너무 맛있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말렸다가 미역국 끓이는 거라 맛을 한번 제가 보려고 끓입니다.
아유, 식감이 너무 좋던데. 아삭아삭한 게.
예, 요것도 지금 제가 그냥 먹어보니까 좀 이렇게 쫀득쫀득한 맛이 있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한번 다시 미역국 끓여볼게요. 기름을 한 숟갈을 넣고요. 아, 마늘을 한 스푼하고 조금 더 넣었어요.
아, 마늘이 비린내를 잡아주는 거야?
이렇게 볶아. 예, 그래도 왜 마늘이 그 향이 있어서 이렇게 봤고요.
음.
국간장도 많이 넣으면,
아, 간은 국간장으로 하는구나.
예, 국간장 이렇게
오, 튄다.
음, 두 스푼 넣었어요. 아까 끓인 육수물이거든요. 요거를 좀 넣고,
새치 끓인 물이네.
예, 예.
임연수 끓인 물.
그다음에 이제 물을 넣으면 돼요. 이렇게 끓이, 이 새치는 아까 익은 거잖아요.
그렇지.
예, 그래서 요거는 좀 한 소금 끓은 다음에 넣을 거예요.
아, 이렇게만 끓이면 미역국이 다 되는 거야?
네.
평소에도 그, 이렇게 새치 안 넣을 때도 이렇게만, 응, 응.
예. 근데 오늘은, 오늘은 된장 장국 넣고 끓이는 거라 요렇게 좀 끓일, 조금만 이렇게 끓이다가 새치하고 된장하고 넣고 끓일 거예요.
아, 아, 이거는 된장을 넣는구나.
예. 여섯 살이신데 여기서 태어났고 여기서 이런 걸 어렸을 때부터 끓여서 드셨대요.
아, 그러니까 옛날부터 이거 전원, 전해 내려오는 음식이구나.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저는 된장,
된장 좀 보여줘. 이만큼. 여기, 여기, 여기다 갖다 대야지.
된장 요 한, 한 스푼만 넣고, 아까 제가 국간장을 넣었기 때문에 좀 짤까봐 요 한 스푼만 넣을게요.
어, 한 숟가락. 응,
그래서 이제 소금을 안 해도 간장 넣고 이거 넣었기 때문에 간이 맞을 거예요.
응. 짭짤하겠네.
네, 그쵸. 그러니까 국간장을 하나만 넣어도 돼요, 근데.
미역국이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미역이 두께감이 느껴져요. 그래, 씹히, 씹으면 씹히는 맛이 있고요. 임연수도 그냥 풀어질 것 같은데 씹으면 씹히는 맛이 있어요. 쫀득쫀득거려요. 와, 처음 먹어봤는데 이게 정말 맛있네요. 감사합니다.